클레버TV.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아팠는데 갑자기 <laughs> 소리가 힘이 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미세먼지의 무서움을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까? 네. 오늘은 우리 주변의 연습실, 그리고 공부하는 곳, 주차장, 식당 등등 가서 얼마나 많은 미세먼지가 우리 괴롭히는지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할 수 있습니까? 네! 자, 오늘 선생님이 요거 신기한 걸 준비했어요. 해볼까요, 한번? 이게 뭐냐면 미세먼지 측정기예요. 장난 아니죠? 이거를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보려고 해요. 그러면 지금 어, 연습실에, 연습실의 미세먼지 농도는 자, 일부터 백까지.
어, 네, 저요. 구, 구,
대박.
구, 구, 구,
구입니다. 와! 우리 연습실의 미세먼지 농도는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하네요. 그죠? 그러면 다른 곳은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가 제일 안 좋을 것 같아요?
주차장이요. 주차장이요.
주차장이 제일 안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주차장은 차의 매연 때문에 안 좋은.
아, 맞네요.
아니잖아요.
아, 맞네요. 그러면 제일 안 좋은 곳을 한번 찾아서 오늘 실험.
주차장.
자, 못 맞춘 사람은
쌤쌤 어디 갈 거예요? 어디 어디 가요?
한번 정해볼까요? 어디 가고 싶은지 얘기해보자.
주차장!
또 다른 거, 다른 거 하나씩. 또 주차장하고 또.
저는 바꿔요.
자, 칠 층에서 얼마나 먼지가 많은지. 네, 또.
맨날 저 뛰어다니는.
저, 저 주차장이에요. 왜냐하면 주차장 또 이렇게 둘이 말했듯이
응. 응.
안 되고 자동차에.
청소도 안 되고 이게 매연 때문에 미세먼지가 생기지 않을까.
어.
저도 자동차, 아니 자동차.
주차장. 다른 안 된다고? 되게
또 다른 곳.
주차장.
자, 나온 데 말고.
어, 그 미세먼지가 얼마나 안 좋았냐가 아니라 제일 좋은 데를 찾아보고 싶어서 나무랑 풀이 많은 공원에 가요.
네. 아, 공원을 한번 가고 싶대요. 그럼 요 바깥에 있는 나무 있는 데 한번 가볼까요?
이 정도 돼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모래가 많은 데가 모래가 많은 바람 때문에 먼지가 되잖아요.
모래가 많은 곳.
해변, 해변.
아, 맞네요. 모래가 많은 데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어요. 밖에 한번 나갔다 와봐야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저 어디 줄 것 같아요.
네.
일 층 로비.
일 층 로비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에는, 여기에는 뭐지, 게임 스튜디오들이 많아서 되게 구축할 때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지금 그래서 오늘은 에어콕 패밀리라는 어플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지금은 좋음이네요.
자, 여기다가 한번 여기서 좋음이라고 나와 있는데요. 자, 얼마나 안 좋은지 한번 여기 보면, 음, 지금 모니터링 하면 여기서 이렇게 지금 얼마나 좋은지 안 좋은지 잘 나와 있어요.
진짜 좋음. 어?
보여요? 네. 이렇게 해서 누적이 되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지금 한지 비교할 수 있으니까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가볼까요? 다 같이 고고! 자, 점프 하나, 둘, 셋, 뿅! 아, 우리 일 층부터 일 층 로비부터 한번 가볼까요?
그래요.
보세요. 뭐라고요?
십오, 십오.
뭐죠, 어디?
십오였어요.
십오. 자, 자, 보면, 자, 여기가, 문 닫아봐요.
꺼졌어. 영에서 이십, 십칠.
봐요, 여기 십칠. 자, 우리 여러분 여기 엘리베이터 아닌데요.
아, 마스크 다 써야겠다.
어, 이십이에요, 이십이. 그래도 아무래도 좋은 거긴 한데, 그래도 확실히 저거보다 안 좋네요.
헐, 다 써요?
지금 연습실이나 복도보다 훨씬 더 안 좋아요.
역시 마스크를 꼭 써야 될 것 같아요.
그죠? 마스크를 좀 써야 될 것 같죠? 그러면 나가볼게요. 일 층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뭐야?
삼십일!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어요. 여긴 어딥니까?
대박. 일 층 로비예요.
우리 지금 일 층 로비인데,
여기 많을 줄 알았어요.
이거 복도 아니에요?
로비에 와 있는데,
아니야, 여기 색깔 봐봐, 삼십오,
네 마리 많이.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보다 조금 더,
이십오. 쌤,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청소를, 청결을 좀 더 잘할 줄 알았는데 더
음, 어.
잘 못하네요.
심해요.
그러니까 우리 연습실보다 더 안 좋네요. 그죠?
네.
사람들의 맨날 바닥에 모래가 붙잖아.
아, 맞아요. 그럼 다른 곳도 한번 가볼게요. 우리 지하 주차장 한번 가보죠.
좋아요.
거기서 제가
자, 우리 지금 지하 주차장에 왔습니다. 자, 자, 한번 보여, 소피아. 지금 어떤지. 오! 뭐야?
아까 삼십삼까지
오.
점점 올라갈 거예요.
자, 오. 지금 생각보다 지하 주차장이 지금 깨끗하네요. 어, 뭐야?
이십육!
아, 올라가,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이십구.
아까 삼십까지 갔어요.
그 삼십삼까지 올라갔어요. 지하 주차장. 아까 그 복도보다 오히려 지하 주차장이 생각보다 예상과 좀 다르네요. 그죠?
네!
어.
일 층이 더 안 좋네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드, 소리가 좀 들어봐요, 소리. 우웅 울리는 거 들려요? 저쪽으로 한번 가봅시다. 자, 저기. 그쵸? 여기 환풍 시스템이 잘 돼 있네요, 오히려. 환풍 시스템 옆으로 가니까 지금 이십오, 이십팔, 아오, 뭐야. 다시. 오. 굉장히 좋은 수치를 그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삼십일까지 올라갔어요. 오케이. 자, 여기 입실입니다. 자, 지금 이번엔요, 우리, 우리 회사의 공연용 차량 앞에 있어요. 여기서 차에 시동을 걸고 그 뒤에다가 측정기를 한번 놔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아까
맞아요. 그러면 먼지가 얼마나 올라갈지 좀 오래된 차기 때문에 조금 미세먼지가 올라가고 있어요.
어! 도착했어요.
어, 지금 이십칠인 경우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민감이라고 돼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민감군 영향을 받을 수 있다네요. 확실히 주차장의 공기가 안 좋긴 한 거예요. 근데 아까 충격적인 거는 일 층에 로비가 굉장히, 로비가 굉장히, 어, 알았어요.
러비 러비. 삼십일. 더러웠어요.
그러면 이제 이십사는 보통으로, 이십사 보통.
어. 이제 이십사.
아, 지금 굉장히 재밌네요, 이거.
계속 마시고 있는 거?
어, 뭔가 하고 다니.
자, 여기 놓을 테니까요. 한번 저기다 앞에 나오세요.
선생님 시동 걸어요.
자, 모두 다 가보세요. 자, 가보세요. 저 가보시고 놔두시고. 자, 여기다가 놔볼게요. 놔볼게요. 여러분, 거기 뒤에 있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 그 놓기, 놓기만 하세요. 놓기만 하세요. 놓고, 쌤이. 자, 다시 시동하세요. 모두 다 대피! 대피! 대피, 대피, 대피! 자,
걸었어요, 여러분.
가만있어요.
몇 시예요?
자, 여러분, 자, 갑니다. 자, 저 키고 올게요, 선생님이.
뭐야, 좋은 게? 아니, 지금 저거 꺼져서 그래요.
자, 기계를 키고 올게요.
네.
자, 자, 한번 기계를 한번 연동을 시켜볼게요. 여러분, 어떻게 나올지.
아, 나쁨!
오, 오, 뭐야? 팔십팔까지?
어.
팔십팔, 팔십사와.
매우 나쁨! 매우 나쁨!
오, 엄청납니다, 지금.
그냥 나쁨이 아니라 매우 나쁨!
여러분들, 이거 매우 나쁨일 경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일단 알겠죠? 자, 여러분. 여기 어디입니까?
사무실 앞에 있는 나무예요.
사무실 앞에 밖이에요, 그죠? 나무가 엄청 많아가지고 조금 좋을 거라 생각했는데,
맞아요. 지금 왜 담배 피는 사람과 차들이 많이
자, 보세요. 여기는 민감이라고 나와 있어요. 네, 민감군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해서 지금 오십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좀 내려갔는데요. 우리 연습실이 제일 안전했었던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네, 어, 지금 갑자기 또 내려가네요, 또. 오십까지 올라갔다가. 어, 우리 미세먼지가 굉장히 영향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그러면 오늘, 자, 내려놓고 오늘의 미세먼지는 오십칠 정도였네요. 그래서 보통인 날씨에 이 정도라면 미세먼지 안 좋다고 하는 날 있잖아요. 저 인터넷 검색으로. 그죠? 그런 날은 나가면 안 되겠어요. 지금 보니까. 그죠? 네, 그거까지 유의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자, 여러분들!
네.
자, 오늘 뭐 했습니까?
미세먼지
미세먼지 측정을 했어요. 아까 몇부터 몇까지 나왔지?
칠부터 팔십사.
팔십사. 선생님 여기에 기록이 남아있더라고요. 보여줄게요. 잠깐 제가 시청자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릴게요. 모니터링 해보니까 칠, 아, 육. 육이 제일 낮은 거였어요. 여덟 시 반에 측정한 게 육이었고, 그 다음에, 어, 구. 여기였어요. 여기. 여기서 측정한 게 구. 그 다음에 우리 엘리베이터 갔을 때랑 밑에가 일 층에 이십칠. 그 다음에 주차장이 칠십오. 최고는 백십일까지 나왔어요.
백십일?
백십일. 아까, 어, 아까 허쌤이 차에 시동 걸고, 잠깐 부릉부릉 밟아봤죠, 한번.
아, 맞아. 그때 제가 백십일 나온 거 봤어.
어. 그때 백십일까지 나왔어요.
그리고 뒤에 밖으로 나가니까 오십. 자, 밖 외부에는 오십이었어요. 우리 근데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생각보다 어, 어, 좋은 공기인 것 같은데 엄청 깜짝 놀랐어요, 저도. 그래서 보니까 미세먼지 지수에 보니까 좋음에는 매우 쾌적한 상태고요. 보통은 쾌적하지만 어, 어, 민감군에게도 영향이 없는 안전한 수준이 보통까지, 좋은 보통. 아까 민감군 영향까지 있었죠. 그거는 일반인한테는 영향을 못 준대요. 근데 민감군, 여러분들한테는 영향을 줄 수 있대요. 그러니까 밖에서 여러분들이 마스크, 선생님은 안전하지만 여러분들은 마스크 써야 되는 거. 오늘 같은 날도.
아이들 감기 걸리는 약간 민감한 애들은.
그쵸. 맞아요. 나쁨 정도는 뭐예요? 민감군에게 건강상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수준. 아까 나쁨 팔십, 지하에서 밟자마자 근데 팔십에서 백까지가 매우 나쁨이야. 불쾌감을 주는 상태고 심각한 악영향을 줄 수 있다. 아까 그 잠깐 사이에.
어, 나 아까 마스크 안.
근데 그게 백까지였는데 오늘 몇 가지, 몇 가지 나왔죠? 백십일까지 나와버렸어요. 그걸 넘어간 거야. 거기에 장시간 노출되면 위험하겠죠? 그럼 마스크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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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하고 다녀야겠어요. 그죠? 우리 클레버 친구들 하고도 클둥이 여러분들도 마스크 꼭꼭꼭 하세요. 알겠죠?
네.
미세먼지 주의하세요. 알겠죠?
네.
너무 신기했죠?
네.
우리, 아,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건데 실제로 측정해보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한번 우리 주변에 얼마만큼 미세먼지가 있는지 궁금증을 가져보세요. 알겠죠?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어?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 뛰어보고 달려보고 들썩들썩 함께 춤도 추고 소리치고 또 노래하며 웃어봅시다. 파란 하늘 하얀 구름 바라보며 하하하하하하 싱그러운.